여기 보시면 요 초록색 선은 외국인 지분율의 변동인데요. 외국인 지분율이 사십 퍼센트를 계속 왔다 갔다 했지만 요때 기점으로 해가지고 어, 엄청나게 외국인들이 팔았습니다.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업황에 대한 또 이 기업의 어떤 실적 둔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예상하고 했을 수 있는데, 음, 이제 공매도도 금지된 부분도 분명 이 지분율 하락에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이 외국인이 폭발적으로 매도한 이 부분이 과도하게 하락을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고, 기관들은 그렇게 여기 이제 갈색 선이 외국인의 어떤 수급이었는데요. 큰 변동은 없었어요. 외국, 그 기관보다는 외국인, 요 파란색 선, 외국인의 수급이 이렇게 하락을 주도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삼성 에스아이가 이제 이조 원의 유상증자 공시를 냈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유증 포함해서 모든 악재와 우려감은 현재 주가에 반영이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. 즉 바닥권이라는 거죠.